과 천상의 음향을 가졌음을 매번 느끼게 됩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하시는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이미 시작되었죠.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어지는데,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더욱 깊이 묵상해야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고 계심을 압니다. 하지만 특별히 이 사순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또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되지 않나라는 것입니다. 빌 하이벨스라고 하는 목사께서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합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바쁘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라는 책에 무엇을 말할까요? 현대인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의 삶, 신앙생활, 그것을 진단하는 것인데요. 그 책에서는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일방통행이 아닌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과 우리가 양방통행이 되어야 된다. 인생이라고 하는 모든 각자의 삶 속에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침반 하나씩은 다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양방통행이 되어져야 할 인생임에도 내가 원하는 내 나침반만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나아가다 보면 목적지는 분명히 이르겠죠. 근데 그 목적지에 하나님을, 목적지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한 방향으로만 나아갔기 때문에 내 나침반만 들고 삶을 살아갑니다. 신앙생활도 하죠. 그러다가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매번 드리는 말씀입니다마는 이렇게 해 주십시오, 저렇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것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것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간구하기만 합니다. 부러짓기만 하더라, 하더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문제를 통해서, 그 일을 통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에 대한 귀를 기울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귀는 닫고 간구만 하다가 내가 부러짓기만 하면 하나님 오래히 들어주시겠지. 막연하게 그러다가 내가 원하는 그 응답이 오지 않으면 또 실망합니다. 들어주시지 않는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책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아니 살아가야 되는데 그 삶은 구하는 기도가 아니다. 듣는 기도여야 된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보아야 할 것이, 늘 언제나 들었던, 늘 묵상하고 있는, 익히 알고 있다고 하는 십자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가진 나침반, 그것이 내가 가진 나의 나침반이 아닌 십자가를 통해 주어진 그 나침반을 우리는 들고 살아가야만이 내가 원하던 주님의 뜻이었던 그 목적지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내 심령의 깊은 곳에서 용솟음치고 있는, 불타오르고 있는 성령의 불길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묵상해 볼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닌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과연 그럴까? 말씀을 살펴보고 묵상도 해보고 결론은 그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의 일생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 보내심을 받은 일생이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새번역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내려놓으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를 낮추셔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다른 이유가 아닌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라고 말씀하는데 그 말 속에 직접적인 이유는, 근거는 무엇이겠습니까? 창세기로 돌아가서 거기에서 등장하고 있는, 말씀하고 있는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거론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나 때문이라는 것이죠. 가장 간단한 말이, 말이지만 그러나 가장 위대한 말 아니겠습니까? 다른 것 때문에, 다른 사람 때문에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다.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이 명백한 사실 앞에 그러나 우리는 늘 새롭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항상 새기고 묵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역시 새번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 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목적이, 이유가 뚜렷합니다.
예수님도 나침반을 가지고 계셨다면 그 나침반이 어디를 향하고 있었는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얼마만큼 사랑하셨다고요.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을 따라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조성해 주셨음에도 사탄을 쫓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람 끔찍한 일을 저지르게 되죠. 사람을, 그것도 그냥 사람이 아니죠. 살인을 합니다. 시간이 흐릅니다. 사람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더욱 더 사악해져 갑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도전해보자 바벨탑을 짓습니다. 참다 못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시죠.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사용합니다. 하지만 돌아와야 할 하나님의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결국 하나님이 직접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십니다. 그러면 저들이 돌아오겠지. 내가 하나님인 줄 제대로 알겠지. 어땠습니까? 하나님으로 계실 그때는 사람들이 죄짓고 무엇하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였을지라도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으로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내하고 똑같은 자이네. 무시합니다. 멸시합니다. 천대합니다. 십자가에 매달아 버립니다. 내가 저 사람이, 저 청년이, 저 아들이 누구의 집의 자녀인 줄 뻔히 알고 있는데 로부터. 여러분, 우리는 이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앞에 감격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말하지 말라는 거죠. 바쁘기 때문에 기도하라는 겁니다. 말씀 볼 여유가 없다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한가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보라는 겁니다. 예배드릴 상황이, 예배드릴 기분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내 마음이 상하고 기분이 엉망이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예배 자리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래야 내가 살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하고 싶지 않다고, 말씀 보고 싶지 않다고, 묵상하고 싶지 않다고, 예배 드리고 싶지 않다고, 그렇게 내 하고 싶은 내 나침반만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살 수 없으니까 기도하고 싶지 않을 때, 말씀 볼 여유가 없을 때, 예배 드리고 싶지 않을 때, 그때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 드리는 것이, 그걸 통해서 내가 사탄에게 넘어가지 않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란, 하나님의 자녀란 존재 증명, 그것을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 아니 내 앞에 분명하게, 당당하게, 떳떳하게 내 보여줄 수 있으니까. 그걸 위해서 하나님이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아니 다른 것보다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래야만이 내가 살 수 있으니까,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패배당하지 않고 넉넉하게 이길 수 있으니까, 그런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일 센티미터라도 한 평이라도 세워질 수 있으니까. 창세기 사십구 장 말씀에 보면 요셉에 대한 축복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 축복이 어땠다고요? 찬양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요셉의 축복이 담장을 넘었더라. 담쟁이라고 하는 도종환의 시가 있습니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놀랐습니다. 도종환 시인이 요셉을 알았을까요? 아니, 어쩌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 구절을 보고 영감을 얻어서 감동을 받고 시를 쓴 듯합니다. 여러분, 아버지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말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가 담을 넘으려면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어야 됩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힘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과연 요셉은 그랬다는 거죠. 애굽으로 팔려가서도 자신과 맞지 않는 문화와 신분, 그 담을 넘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가능했을까요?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형통하였더라. 언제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고 있을 때 그 사실을 요셉은 받아들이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자기의 나침반을 가지고 내 인생의 목적지를 겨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그에게 힘을 공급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우리 앞에 수많은 시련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 벽을 넘을 수 있고 또한 넘어야 합니다. 우리 앞을 막아서는 여러 모습의 담장들이 더 많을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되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요셉이 모델이 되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들도 이와 같이 임마누엘로 벽이 있을지라도 그 벽 앞에 무릎 꿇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실패했다고 좌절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담을, 그 담을 넘어가라. 요셉의 인생은 담장을 넘는 인생이었다. 그 인생, 하나님께서 축복하사 담장을 넘는 복을 받은 인생, 그것이 요셉 한 사람의 인생만 되어서 되겠느냐? 오늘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 현장을 살아가는 나 역시, 우리 역시, 교회 역시 넘어야 할 수천 수만의 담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내려다보고 계시지 않느냐? 아니, 하나님이 너희들 여러분들 속에 함께 계시지 아니하냐? 충분히 담을 넘을 수 있다.
왜 그렇습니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사 우리가 생각할 때 막혔다라고 생각하는 그 담을 넘어서게 하시고 풍성한 열매를 예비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열매를 거두는 이 사순절 기간이었으면 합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을지라도, 요셉에게 담이 막혔을지라도 그는 그 담을 넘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그 담을 넘게 하셨습니다. 내 앞에 담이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그 담을 넘으리라 다짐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전능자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넘게 하신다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하늘의 복과 땅의 복으로 내게 축복의 기름 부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말씀을요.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담에 막혀 살아가는 여러분, 아니 사방팔방이 다 막혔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그래서 내가 기도해야 되지만 마땅히 기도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하고 있을 그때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대신하여 기도하시더라. 이 말씀을 저는 이렇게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래서 내 한 사람, 우리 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는데, 그 옛날 아담처럼, 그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시 또 사탄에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이 빼앗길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는데, 나 한 사람 살리겠다고 십자가를 지셨는데, 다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갈 위기에 놓였습니다.
어떻게 해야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나 한 사람 놓치고 싶지 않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붙잡고 싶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근데 사탄이 또 유혹합니다. 넘어가려 합니다. 축복의 담장을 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의 그림자에 의해 거기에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더라. 하나님, 하나님, 내 목숨 바쳐서 십자가로 얻은 저 한 사람, 저 백성만큼은 지켜주시고 복 내려 주셔야 합니다. 저 한 사람만큼은 다시 어둠 속으로 빠지지 않게 보호해 주셔야 합니다. 성령이 그렇게 탄식하시더라는 것이죠. 한 사람 시험 들어서 힘들어서 어려움에 빠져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사방팔방이 다 막혔다고 여기면서 꼼짝달싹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아니 그 상황에 빠져 있을 때 성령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성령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탄식하더라. 오늘 나 한 사람 존재가 어떤 사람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살아가는 나 한 사람의 존재라는 것이 누구인가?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거죠. 성경 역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담당하셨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은 징벌을 받아 마땅하기에 하나님께 맞음의 고난을 당한다 하였지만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고 예수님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다. 본문은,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진 것이 바로 나를 위한 것이다. 나 한 사람 지키기 위해 이제는 더 이상 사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신 또 하나의 이유를 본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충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심으로, 그리고 궁극적으로 땅에 오셔서 하늘에 있는 것들, 땅에 있는 것들, 모든 만물을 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과 화목시킨 놀라운 사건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 절 공동번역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내세워 하늘과 땅의 만물을 당신과 화해시켜 주셨습니다. 곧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의 피로서 평화를 이룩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우리의 차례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새번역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꿈꾸고 계시는 것, 그것은 십자가를 통한 평화와 화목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라고 하는 십자가, 고난의 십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고통의 십자가, 죽음의 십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십자가? 평화의 십자가, 화목의 십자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내 나침반이 아닌 주님의 십자가의 나침반을 바라보고 나갈 때 내 생업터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회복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참 의미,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오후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마는 산상수훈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팔복 가운데 일곱 번째 복, 새 번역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러질, 불려질 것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루 놓으신 것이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 아니겠습니까? 이 축복, 사순절 기간, 하나님 나에게도요, 하나님 나에게도요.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마음이 없더라도 내가 땡겨서 받아 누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